이것은 6사단 지휘소가 전쟁 시작일인 6월 25일서부터 2년 여간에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 이동 경로 요도에는 범례도 이렇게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나온 주석에 나온
뒤쪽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작전 요도는 6사단의 CP Command Post 지휘소에 대한 이동 경로도입니다. 이것은 6사단이 개전 초기인 6월 20일, 25일부터 2년여간의 부대의 위치를 나타낸 작전 경과 이동로로서 범례로는 청선은 진격로를, 그리고 주석, 검정색으로 된 것은 철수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초 6사단은 이곳 6월 25일 13시 50분에 춘천 지역에 부대가 위치해 있었고, 이곳에서 개전 초기 북한군의 공세를 3일간 잘 막아내면서 춘천지구 전투를 벌였습니다. 이후 춘천지구 전투, 성공적인 춘천지구 전투 이후에 한강의 방어선 구축과 유엔군의 참전을 시간을 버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3일 뒤에는 6월 28일 10시에는 홍천 지역으로 이동해서 홍천지구 전투를 벌이고, 그 이후 북한군의 공세에 밀려서 이곳 영천 지역에 있는 신영이라는 지역에 8월 28일 13시에 주둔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낙동강 방어작전을 치르다가 9월 15일 인천 상륙작전을 계기로 진격하면서 9월 29일에는 충주와 그리고 30일에는 원주를 거쳐서 10월 26일에는 압록강 지역에 있는 초산까지 진격을 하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압록강변에 있는 물을 수통에 담아서 이승만 대통령에게 헌수하는 그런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후 중공군의 개입으로 또 후퇴를 거듭하다가 일사 후퇴 지점인 1월 4일에는 이곳 진천에 주둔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전쟁이 고착화되고 다시 진격을 거듭하여 52년 1월과 3월에는 양구에 위치하면서 중부 전선에서의 작전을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경로에 대한 날짜와 시간, 그 다음에 이동로, 그리고 주둔지를 표시하고 있는 내용까지 범례로 구체적으로 이렇게 여기까지 6사단 작전 이동 경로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은 크리스마스 고지 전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김주만님? 네. 크리스마스 고지 전투 혹시 아시나요? 조금 생소하거나 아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는데, 최초에 7사단이 1090 무명고지에서 12월 25일에 중공군과 3일간의 전투를 벌였다고 해서 그때 크리스마스 고지 전투라고 명명되었습니다. 이것은 1090 고지에 대한 경과 요도를 이렇게 나타낸 것이고, 이후에 휴전협정 바로 이전 직전까지 24단이 7사단으로부터 임무를 이전받아서 크리스마스 고지에 대한 전투 상보를 이렇게 남겼습니다. 이것은 24단 G3 작전참모부에서 기록한 문서입니다. 이것은 사단장 육군중장 송석화 장군의 참모들에게 전투 임무에 대한 하달하는 내용입니다. 1번 사항으로 상부에서 하달된 명령은 24단의 작전 지시 제42호와 43호, 45호 그리고 작전명령 제5호로 하달하였고, 그 내용 중에 2번 사항은 아군의 사항으로 기상과 지형 그리고 교통망 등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3번 사항은 적상황에 대한 내용으로 적의 병력과 장비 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중 특이할 만한 사항으로 9번 사항에 작전 간에 특이 기록할 만한 사항이라고 또 명시를 했습니다. 제가 한자가 조금 짧은데 <laughs> 이해를 해주세요. 네. 여기에서는 특이할 만한 내용 중에는 진지에서 적이 침투했으나 용감무쌍한 아군 용사들이 육박전과 적이 침투한 것에 대해 고군분투하며 싸웠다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조금 더 세밀하게 기록된 내용들을 살펴보면 전투 경과 내용이 또 작성되었습니다. 이 전투 경과는 날짜와 시간대별로 아주 구체적이고 세밀하게 작성이 되어 있고, 이 경과 내용에 대해서는 6월 14일 21시부터 24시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앞서 특이할 만한 사항 중에 한 내용 중에 하나는 22시 55분에 DT043 474, 이거는 그 좌표를 나타낸 거고, 지점에서 적 2개 소대와 이중대와의 육박전 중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육박전을 거치고 바로 23시 10분, 약 15분 뒤에는 이중대와 진내 육박전 중인 지점에 야포 DT로 타격 중이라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은 아마 적과 그 육탄전을 벌이면서 진내 사격까지 요청하는 정도면은 엄청 치열하고 혈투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특이한 사항 중에 하나는 16일 20시경에는 제10중대 특공대 15명을 DT052 417 지점에 출발하였다는 특공대를 조직해서 전투에 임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군의 배치를 시간대별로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24단 크리스마스 고지 전투에 대해서 설명을. 용문산 전투 잘 아시죠? 6.25 전쟁 고지 쟁탈전 중 주요 전투였는데 상당히 치열한 전투였습니다. 그 당시에 한글 교육을 한 장병에게 그것에 대한 공로로 표창장을 수여한 내용이 있습니다. 내용을 보면 제2대대 7중대 육군소위 이동재 분에게 수여된 내용이고, 이 중에는 진내 문맹 사병의 문맹 교육의 퇴치를 위해서 교재와 그리고 계획을 치밀하게 하여 교육을 했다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보병 제2연대장 송석하 대령이 수여한 표창장입니다. 아마 포탄이 날아다니는 그 12년 8월, 네, 8월입니다. 8월경에 8월 1일서부터 30일까지 교육한 내용에 대한 표창입니다. 네. 다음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장사 상륙작전에 대한 기록입니다. 이 장사 상륙작전은 학도병에 대한 기록으로서 3번 사항을 보면은 6번 직할 유격부대장은 1개 대대를 D1HC P 장소에 상륙을 감행해 동대산을 거점으로 적의 보급로를 차단하라는 명령이고, 이 명령은 총참모장 육군소장 정일권, 그 당시에 총참모장이셨던 정일권 장군의 작전 명령입니다. 이 기록물은 아마 필사로 명령서를 작성하고 등사로 복사본을 만들어서 배포했던 기록물입니다. 미팔군 사령관 워커 중장의 작전 명령이고, 한국군과 미군과 한국군의 행동 절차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번에 우리 미국 유학을 앞두고 있는 우수자원인은 기록관리 전문위원, 미국과 그리고 한국군들에 대한 행동 절차들을 나타내는 작전 명령입니다. 백마고지 전투, 화살머리 고지 전투, 주요 전투에 대한 기록물도 저희가 복원을 완료하였고, 이중 전투 상보에 그림이 삽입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당시에 작전 상황에 대해 기록한 기록물에 대해 이렇게 그림을 삽입했다는 것은 손으로 그림을 그려넣고 이렇게 했다는 것은 아마 당시 우리 장병들의 전투 의지나 또는 이런 정성들이 좀 담겨 있지 않았을까라고 이렇게 좀 생각되기도 합니다.
그거는 장소 가야지 돼요. 말씀이죠?
그러니까 기자들이 마이크 잡고 이제 뭐 이런 거 이제 얘기해 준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네. 네네. 네.
스탠드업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따로 있는지 아니면 10초 정도 찍는 거 있잖아요.
네. 인터뷰는 저희가 준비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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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능합니다.
그게 가능해요?
네, 가능합니다.
아.
네. 네. 정도 설명이 조금 더 남았거든요. 네, 그거 이어서 설명드릴까요? 네. 저희가 복원 처리 전에 훼손이 진행되고 있는 상태의 기록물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계신 분들이 아, 이게 복원이 됐다고 하는데 그전 기록물은 어떤
네. 조금 덮었던 거 다시 한 번만.
아, 네, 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열어주시고. 네.
이곳은 육군본부 작전, 지금 아까 복원 완료된 기록물 같은 경우에 유도들이 대부분 이 정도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물리적 손상이 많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이것은 이제 70여 년이 지나다 보니까 바스라짐이나 꺾임 이런 들의 물리적 손상들이 진행되고 있고, 특히 이제 테이프나 편철과 같은 인위적 손상도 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 번만 들어만 주시면, 예. 막 좀 바스라진 거, 예.
이 기록물 같은 경우는 이제 물 얼룩이나 충균해와 같은 곰팡이로 인한 생물학적 손상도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2월에 작성됐습니다. 정기 작전보고 작전 일지입니다.
종이는 뭘로 되어 있는 건가요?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지금 대부분의 지류들은 갱지로, 그 당시 갱지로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수기인가요? 타이핑인가요?
당시에 그 등사로 이렇게 복사본들로 이렇게 작성이 되어 있고, 기록물들 같은 경우는 아까 보신 전투상고와 같은 경우는 수기로 일일이 작성된 기록물도 많습니다.
등사.
혹시 오동나무 안에 이렇게 보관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가장 보존성이 좋은 나무라서 과거서부터 오동나무에서 보관하고 있고, 지금은 이제 요 다음에 보존을 하고 있는 저희 보존 상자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중간님, 이거 잠깐 옮겨 놓고요. 네. 네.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것은 보존 이렇게 한 장 한 장 중성지로 싸고 에워싸서 이렇게 보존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기록물은 8사단 21연대 전투상보입니다. 아까는 갱지연대, 이거 같은 경우는 아마 습자지로 그렇게 생각되네요. 아마 밑에 지도를 대고 작전 요도를 이렇게 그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기정단은 항온 항습이 유지가 된 가운데서 이런 보존상자, 보존 폴더, 중성지로 복원이 완료된 기록물들을 안정적으로 잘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존 전과 그 다음에 복원 후에 기록물 관리에 대해서.
네. 이렇게 설명은 잘 못하시고 제가 지도만 좀 찍을게요, 그럼.
네. <laughs> 제가 조금 찾아봤는데 노전평 지구 전투 중에 한 그 전투였다라고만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아마 사료들 좀 찾아보셔야 할 것 같은데 이게 조금 특이할 만한, 너무 잘 알려진 전투보다는 이런 내용들이 좀 있었습니다. 네.
해당 이런 지도는 실제 작전에서 사용된 지도라고 봐야 되겠죠?
네, 그렇죠. 네, 네. 여기까지 저희 기정단에서 중요 기록물들 복원한